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본문은 아까 봉독하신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좋은 열매 맺는 삶. 추석 보내셨죠? 과실이 많죠? 저 과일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과일도 좋은 과일을 먹어야 맛있지, 나쁜 과일 먹으면은 뱉게 되고 이제 몸에도 좋지가 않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우리의 인격과 행동과 우리의 마음과 모든 삶 전체가 좋은 열매를 맺고 살아야지, 나쁜 열매를 맺고 살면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버림을 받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되죠. 열매. 예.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셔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예. 우리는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좋은 사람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열매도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를 우리 기독교인이 맺는 열매 중에 대표적인 걸로 꼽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첫 번째 꼽는 게 사랑의 열매인데, 기독교인으로서 사랑이 없다면 그는 아직도 기독교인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사회에 영향력을 잘 끼쳐야 되는데 좀 기독교가 좀 물질주의에 빠지고 좀 지나친 그러한 잘못된 기독교인까지도 이기적인 개인주의에 빠지게 된다면, 이타적인 개인주의에 빠지면 그나마라도 괜찮은데, 개인주의가 꼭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타적인 개인주의, 상대방에게 유익을 주는 개인주의는 괜찮은데 상대방을 해치고 자기의 욕심만, 탐심만 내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개인주의에 빠지면 그 사회는, 그 민족은, 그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사실 오늘 추석을 지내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추석을 보내셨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19으로 인해서 많은 그 어려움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그래도 고향을 찾아가고 좀 식구들끼리 모이는 몇 사람에 대한 제한적인 건 그나마 이렇게 허락이 돼서 가장 보고 싶은 분을 만나면서 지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건 제한되어 있습니다. 오늘 참 안타까운 거는 한국 교회가 좀, 교회라는 거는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교회죠. 물론 줌이 발달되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온라인 예배가 발달되고 해서 모이지 않고도 예배를 드리고는 있지만 교회 본질은 모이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교제는 사람이 얼굴과 얼굴을 서로 맞대고 그리고 함께 손잡고 기도하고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고 서로의 고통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면서 내놓고 상대방이 어려운 걸 뭔가 진실하게 깊이 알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안수기도해주고 통성기도해주고 중보기도해주고 그런 기도의 역사가 있을 때 우리는 나쁜 것들이 다 풀어지고 우리 병든 자가 낫고 그다음에 귀신이 물러가고 우리의 삶에 기도가 있어야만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첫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가 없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기도하는 삶 속에 좋은 열매를 맺고 기도하는 심령 속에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거는 자양분이 들어가야 돼요. 기도만 하는 것은 첫째지만 두 번째가 뭐가 필요해요? 말씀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그는 또 열매 맺는 삶이 제대로 아름답고 거룩하고 풍성한 삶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선하고 거룩한 열매를 맺기에는 부족합니다. 기도도 하고 또 말씀도 많이 보셔야 합니다. 말씀을 읽는 삶, 말씀을 듣는 삶이 없으면 열매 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우리가 섭취하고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양분이 많이 들어와야 우리의 영혼에 바로 사랑의 열매, 희락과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와 같은 열매를 맺게 되지요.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잖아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또 열매를 우리가 맺기는 맺는데 말씀에 의해서 맺게 되지만 그 풍성하고 거룩하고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결과는 성령의 역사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책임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 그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열매를 맺게 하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물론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독교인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죠. 말씀을 많이 읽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나쁜 열매를 맺으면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육체적인 삶을 사는 것이 너무 오늘날 심하지 않은가 이렇게 느껴져서 성경이 말하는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 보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고 그랬는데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불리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이 육체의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육체의 일을 살다가 우리는 이 육체의 일을 멀리하고 육체의 일은 하나님을 노하게 만들고 분노하게 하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삶이다. 우리가 알게 되죠. 세상에는 이런 육체적인 삶, 육체적인 일을 많이 하는 분들이 거의 답니다. 솔직히 세상 사람들 보면 호색하고 살아요. 예수 안 믿으면 우상 숭배하고 살아요. 술수를 써요. 원수도 잘 맺어요. 요즘에 왜 이렇게 죽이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는지 참 마음이 아픕니다. 쉽게 분내고요. 시기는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네? 분내고 말이죠. 왜 이렇게 현대인들은 분을 그렇게 잘 내요? 가까운 친구도 확 화를 내고 분을 내고 기독교인까지도 그렇게 분을 내고 시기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아직 기독교인도 육체적인 일에 아직도 매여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시기하거나 분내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당을 또 지면 안 돼요. 예. 또 분리하려고 그러고 그럼 아니죠. 이단들이 요새 극심한데 여기에 우리 동인예술선교회는 이단에 빠진 분 하나도 없고 예수님을 정말 신실하게 바로 믿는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얼굴 보면 다 알아요. 얼굴에 평강과 희락이 있고 사랑이 넘치고, 예, 어떤 역경이 와도 인내할 수 있고 말이죠. 예, 그리고 온유하시잖아요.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는 생명까지도 바치겠다는 충성심이 있고 끝내는 모든 면에서 절제하면서 사시는 절제의 열매도 있으시잖아요. 여러분의 시간과 힘과 재정과 이런 영적인 힘을 어디에다 쓰고 계셔요? 여러분의 삶을 더욱 절제해서 시간이나 물질이나 여러분의 모든 갖고 계신 것들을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사랑하고 돕는 일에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갈라디아서에서는 우리에게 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와 같은 편지를 쓰면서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또 5장 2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육체와 함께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 저도 옛날에는 특별히 굉장히 정도 바른 정이어야 되는데 잘못된 정이 있잖아요. 저 그런 일 많이 했거든요. 얼마나 나쁜 놈이었어요. 그리고 욕심도 많았어요. 물질 말이 갖고 싶고 말이죠. 또 부정한 돈도 좀 받아보고 말이죠. 물론 돕는다는 명목은 있지만 어쨌든 그 내용상에는 부정이거든요. 그래서 부정도 해봤어요. 예. 근데 어떻게? 십자가에 다 못 박아서 지금은 조그만 부정이 있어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무릎 꿇고 회개하고 기도해요. 그리고 여인을 너무 이렇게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쳐다만 봐도 아유 하나님 제가 혹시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했군요. 아유 죄송합니다. 예. 여인을 보고 마음을 두는 것 자체까지도 회개하는 단계로 가버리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예. 그래도 아직도 부족해요. 아직도 보면은 그런 마음이 아직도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육체를 갖고 살다 보니까 마음에 아직도 그런 마음이 갖고 있는 잘못된 그 정이 있단 말입니다. 육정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우리는 십자가에 다 못 박았다고 하는데 다시 또 그것이 이렇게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 마귀가 자꾸 유혹을 하고, 마귀도 영적이다 보니까 우리의 살아난 영, 중생을 했잖아요. 우리는 성령으로. 근데 우리의 영을 마귀가 유혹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영은 중생한 영이죠. 기독교인이 다른 거는, 일반 사람과 다른 것은 우리는 성령 받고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났어요. 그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을 하고 우리는 이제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이전에는 마귀를 쫓는, 마귀를 좋게 하는, 마귀가 신나고 너는 내 거야 임마. 네가 암만 까불어도 내 수하에 있어. 너는 내 쇠사슬에 묶여있어. 마귀가 좋아하는 짓만 하고 살았잖아요. 근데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 영이 성령으로 내 죽은 영이 살아나니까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니까 마귀가 좋아하는 일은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만 하는 사람으로 자꾸 바뀌어지고 바뀌다 보니까 우리는 점점 더 성화되어져서 온전히 거룩함을 이루라는 그런 성경의 권면과 같이 이제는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흠이 없이 온전히 거룩함을 이루어야 돼요. 홀리라고 영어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는데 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온전하게 거룩함을 이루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거룩함을 원하시는데 그냥 거룩함이 아니라 온전한 거룩함을 이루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이 성경을 읽다 보고 은혜를 받다 보니까 아유, 아직도 멀었구나. 온전한 거룩함을 이루려면 아직도 더 기도해야 되고 더 말씀 봐야 되고 더 사랑해야 되고 더 내가 성화되어 계속 거룩한 삶으로 세상과 짝하고 마귀의 유혹에 좋아하고 육체적인 삶을 따라 살던 걸 다 끊어버리고 이제는 정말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변하여지는데 그것이 계속해서 영적 전쟁이지. 하루하루의 영적 전쟁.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매일 죽노라라고 고백을 했어요. 왜 매일 죽어야 돼요? 육체적인 일이 자꾸 요구되어지니까, 마귀가 자꾸 유혹해오니까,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매일 하다 보니까 사도 바울도, 그 훌륭한 사도 바울도 내가 매일 죽는다고 그랬어요. 저도 매일 죽어야 되는데, 아니 매일 살으니까 큰일 났어요. 육으로 육체적인 일에 마음을 두고 살으면 안 되잖아요. 다 십자가에다 못 박아버렸는데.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지 않으면 마귀의 유혹에 빠지고 육체적인 일을 좋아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실제적인 거예요. 그렇지 않은 분이 있으면 자신 있게 말씀해 보세요. 아이고 권성현 목사님, 아이고 목사가 돼가지고 선교사가 돼가지고 아직도 육체적인 일에 뭐 끌려든다고요? 아직도 그것 때문에 씨름하신다고요? 날마다 죽어야 되신다고요? 네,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그래요. 매일같이 십자가에 못 박고 매일같이 내가 죽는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히 거룩한 영과 육과 몸이 거룩한 삶을 살아 우리가 열매를 맺는 어떤 열매느냐? 베드로는 이렇게 아주 훌륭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베드로 전서 좀 보실까요? 베드로 전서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베드로 전서에 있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말씀을 끝내겠습니다.
예, 여기 찾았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서 8절까지 내용이 너무너무 감동받고 마음에 깊이 들어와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이제 오늘 설교의 말씀을 끝내려고 합니다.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서 8절까지 보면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